안녕하십니까. 이비인후과 전문의 배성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코골이의 핵심 두 가지 얘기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코골이는요, 치료가 되게 어려운 영역이에요. 무호흡과 함께 왜 자는 사람을 치료해야 돼요? 자는 사람은 말이 안 통해요. 그러니까 어렵고 실패율이 많고 여기저기서 치료했는데 이런저런 아, 불평불만이 되게 많은 분야. 저는 지금까지 십팔 년 동안 코골이 무호흡을 치료하면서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면서 계속 노하우를 쌓아가죠. 결론적으로는 요즘에서는 성공률이, 성공률이 되게 좋은데 제가 볼 때는 핵심이 있어요. 다 좋아요, 이것저것. 근데 수술을 하건 양압기를 하건 두 가지는 꼭 중요합니다. 그 얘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코가 뚫려 있어야 됩니다. 자, 코는 바람이 들어가는 시작점이죠. 여러분, 코가 요만큼이 코가 아니에요. 이만큼이 다 코입니다. 항상 강조하지만 코는 여러분 이만큼이 코예요. 요만큼은 요거는 바깥쪽 코, 성형술 할 때 요런 거고요. 안에가 이만큼입니다. 자, 뭐가 중요하느냐? 코골이 무호흡은 결국 목에서 목구멍에 좁아지고 떨리고 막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낮과 같이 바람이 잘 들어가야 돼요. 그 양압기가 그 원리거든요. 바람 잘 들어간다. 결국에는 치료할 때 코골이나 무호흡은 그거잖아요. 내 힘으로 힘을 발휘해서 공기를 많이 들어가게 할 거냐, 양압기를 써서 다른 기계로 숨을 많이 들어가게 할 거냐, 이 싸움이거든요. 그런데 두 가지 마찬가지요. 우선은 결론은 바람이 잘 들어간다예요. 잘 들어가려면 무조건 어디예요? 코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코가 뚫려 있어야 돼요. 이게 뚫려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코여야 되지 이런 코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예요? 우리가 병원에 딱 오시면 저는 가장 먼저 보는 첫 번째가 뭐냐면 이분의 코 상태를 봐요. 근데 코 상태가 좋은 사람이 코 고는 분들이 매우 드물어요. 구십구 퍼센트 대부분 다 코가 안 좋으세요. 그래서 여러분 볼 건 뭐예요? 첫 번째는 뭐예요? 코가 좋은지를 본다. 코는 넓혀야 된다. 넓히는 건 실은 기구로는 안, 잘 어렵다. 그거는 수술적 치료를 가야 될 거다. 그 수술적 치료는 비중격 교정술과 하비갑개 축소술이 될 거다. 어떤 식으로 하느냐? 이런 식으로 콧구멍이 좁다면 휘어져 있는 비중격, 부어있는 하비갑개를 줄여서 이렇게 간격을 넓혀 놓는다. 이렇게 좁아져 있는 구멍을 넓힌다. 이렇게 되어야 그 다음에 목구멍 수술 혹은 양압기가 효율을 볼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다예요. 자, 일 번은 코가 좋아야 되고요. 두 번째는 마지막은, 그러니까 코골이 무호흡 치료의 시작은 코가 뚫려 있어야 되고 마지막은 입을 다물어야 한답니다. 이거는 수술과 양압기 모두 공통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코는 이렇게 숨 쉬죠. 입을 벌리면 안 됩니다. 코골이 치료는. 왜 그러냐면, 자, 우리는 바람을 코로 집어넣어서 안으로 가서 이 목구멍이 떨리는 걸 공기부양하려고 하는 건데, 자, 목구멍에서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자, 들어가서 내려가는데 요 목젖 주변과 이 후두부, 후두 덮개가 있는 요 주변부가 떨리는 걸 공기부양해야 되는데, 자, 입을 벌려버리면 바람이 가다가 내려가지 못하고 이렇게 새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에 떨리는 걸 막을 방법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아래쪽을 못 뚫는다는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코로 바람이 들어가면 입을 뒷공간을 막아놔야 됩니다. 이게 막혀 있지 않으면 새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막는데 이런 턱밴드 사용하게 되는데, 하여튼 오늘 포인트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수술하기도 하고 양압기 쓰기도 하고 저희 병원에 오기도 하고 다른 병원에 가기도 해요. 그럼 소비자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지식이 뭐냐면, 아, 코가 뚫려야 되는구나. 그 다음에 뭐예요? 입을 다물어야 되는구나. 이거는 여러분이 꼭 알고 계셔야 될 기본 상식 중에 핵심입니다.